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거두절미하고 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삼성전자가 이천십칠 년도에 인수한 전장 전문업체 하만, 여러분들 다 아시죠? 하만. 아, 요 회사가 일을 냈습니다. 그런데 일을 냈는데, 아, 뭐, 일을 낼 수 있죠. 일이야 뭐 다 낼 수 있죠. 일은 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내용이 좀 중요해요. 요 일이 앞으로 또 이제 미래적으로 봤을 때 계속 일이 날 것 같아, 일이 터질 것 같다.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 예, 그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매일경제에서 떴죠. 삼성이 인수한 하만, 일본 도요타 뚫었다. 예, 어떻게 뚫었는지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예, 전장 전문업체 하만이 예, 삼성전자가 인수했죠. 이천십칠 년도에 품질 검사가 까다롭기로 유명한 일본 도요타의 장벽을 뚫었습니다. 여러분, 기존에 어, 하만 같은 경우에 기존에 해오던 카 오디오 솔루션 요 납품을 넘어서 전장 부품의 핵심으로 토-, 통하는 전장 부품 중에서도 핵심입니다. 이 telematics 장비를 납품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거기도 어디? 예, 도요타. 여러분, 도요타는 어, 글로벌 브랜드 자동차 판매 대수로 폭스바겐 거의 다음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전 세계 투톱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단한 회사입니다, 도요타. 물론 일본 기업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 도요타에서 어, 하만의 어떤 오 세대 파이브지 고성능 telematics 장비 공급을 확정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뭐 규모, 계약 규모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 공개는 안 됐지만 지금 천억 원 안팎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지금 이제 금액 액수도 물론 액수지만 이게 이 telematics는 자동차와 무선통신, 예, 위치 추적 장치, 지피에스죠. 요런 것 등을 결합해서 차량의 통신 허브 역할을 해주는 장치입니다. 실시간 교통정보를 비롯해서 차량 사고 발생 시 긴급 구조, 뭐 도난 차량 위치 추적, 도난 당했을 때, 그 다음에 원격 차량 진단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차량, 어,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와 뭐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 다운로드도 이를 통해서 가능을 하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뭐 자율주행 차량이나 사물간 통신에서도 핵심 역할을 맡게 될 전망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삼성전자가 이 파이브지 기술을 통해서 이 telematics 장비를 개발을 했죠. 이 하만은 이 삼성전자 파이브지 기술을 통해, 통해서 이 telematics 장비를 개발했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하만과 삼성전자의 이 결합인데, 결합품인데, 작년 출시된 비엠더블유의 럭셔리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에스유브이라 그러죠. 요 전기차 아이엑스에 최초로 공급을 했어요. 비엠더블유에 최초로 공급을 했는데, 이번에 도요타로부터 또 처음 수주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telematics 장비는 이 기본적인 기술 우수성 외에, 이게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관련 통신 특허에 대한 비용을 누가 낼 것인지가 사실 수주를 좌우를 합니다. 하만이 이 도요타를 뚫을 수 있었던 것도 모회사, 하만의 모회사인 삼성전자가 보유한 통신 특허의 탄탄한 기반 덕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서 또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아, 그러면 앞으로 이 telematics 장비 관련해서 특허에 대한 비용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상당히 유리한데, 앞으로 어떤 telematics 장비 회사가 이런 특-, 통신 관련 특허 비용을 이렇게 삼성전자처럼 시원하게 대신 상당 부분, 어, 이렇게 낼 수 있는 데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이런 경쟁력이 삼성이기 때문에 가능했다. 전장 사업에서 특히 telematics 장비 관련 이런 것에 대한 경쟁력이 이제 삼성전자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 왔다, 다가오고 있다. 앞으로 예, 이제 파이브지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고 이제 자율주행 시대가 열리면 이런 쪽으로 예, 삼성전자가 상당히 경쟁력을 특히 하만이 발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보유한 이 통신 특허에 대해서 도요타가 내야 하는 비용을 최대한 줄여주는 방식으로 수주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연히 다른 회사도 폭스바겐이나 다른 글로벌 기업들도 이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하만은 이번에 이 telematics 장비, 장비 납품을 넘어서 디지털 콕핏까지 영역을 확대해 나가겠다는 지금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콕핏은 디지털 전장 제품으로만 구성된 어, 운전석과 조수석 이 전방 영역을 의미를 합니다. 디지털 콕핏. 하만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 삼성전자의 정보기술 아이티 그러죠. 어, 가전, 뭐 기술과 전, 그 자체 전장 기술을 융합한 이 프리미엄 디지털 콕핏을 공동 지금 개발해 왔습니다. 지난해 하만은 유럽하고 북미 등 주요 완성차 업체에서 이 디지털 콕핏과 관련해 수주에 성공을 했죠. 그래서 뭐 여기에 지금 품질까지 아주 품질 기준이 까다로운데, 일본 기본적으로 통신 장비나 뭐 그 통신회사도 마찬가지고요. 그 일본 쪽이 사실 상당히 품질 기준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자동차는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어쨌든, 어, 통, 품질 기준이 상당히 까다로운 도요타 같은 일본 업체의 업체로 이제 공략 범위를 넓히겠다는 계획인데요. 어쨌든, 어, 디지털 콕핏도 이제 도요타까지 넓힐, 넓힌다는 계획인데, 중요한 건 도요타의 품질 기준이 합격됐다는 것은 전 세계 글로벌, 어, 자동차 모든 메이커에 아무 문제 없이 가능할 수 있게 됐다. 그걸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그래서 하만은 지난해 반도체 물류난하고, 예, 그 공급난하고 물류 대란이라는 어려운 환경에서도 영업이익 육천억 원을 기록을 했죠. 이천십칠 년 삼월 삼성전자가 이 하만을 인수한 이래 가장 좋은 실적입니다. 올해 일 분기에도 영업이익 천억 원을 거두는 등 이 기존 카오디오를 넘어서 지금 전장 핵심 부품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 어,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일단 여러분 영업이익보다는 하만 같은 회사는 매출액을 봐야 됩니다. 매출액 보시면 예, 어, 작년 같은 경우에 사 분기에 이조 팔천오백억까지 나왔다가 이제 일 분기에 좀 꺾였는데, 어, 기본적으로 지금 일 분기하고 이 분기는 어, 지금 전 세계가 지금 최악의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매출이면 저는 엄청나게 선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반기로 내년으로 갈수록 실적은 계속 엄청나게 좋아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 삼성전자가 왜 이 전장 사업에 역점을 두고 있는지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삼성전자 너무 좋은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